네, 안녕하세요. 플로라 유튜브 채널의 플로라입니다. 네, 오늘은 처음으로 먹방을 하는데 집에 제리뽀라는 젤리가 있더라고요. 제리뽀는 처음 먹어봤는데 다른 젤리 푸딩 같은 거는 먹어봤어요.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터보도록 할게요. 아, 안 터져. 네, 이렇게 터졌어요. 제가 냉동실에 넣어놨어요. 냉동실에 넣으면 더, 더 탱탱하다네요. 그러니까 오, 한번 퍼보도록 할게요. 이건 뭔지 궁금해요. 얼어서 그런 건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입에서 진짜 살살 녹고 너무 부드러워요. 젤리나 푸딩 같은 건 원래 그렇죠? 이거 대체 뭘까요? 원래 있는 걸까요? 아니면 냉동실에 얼려서 그런 건가? 음, 모르겠다. 어! 너무 미끌미끌하잖아요, 이게. 그래서 그냥 삼켜버려가지고 아, 깜짝 놀랐어요. 천천히 먹어보도록 할게요. 푸딩이라 해도 안, 안 씹고 그냥 넘기면 알약처럼 목에 살짝 걸렸다가 하거든요. 크기에 따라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든지 씹고 넘기세요. 제가 요리 같은 거에 취미를 가졌었던 때가 있는데 요리를 엄청 잘하진, 잘하진 않아요. 엄청 못한다고 해야 되나? 계란말이 정도는 할 수 있어요. 근데 뭐 옥수수 전분, 뭐 핫케이크 그런 건 하, 아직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재료 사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거 하다가 망치면 아, 돈만 날리는 거죠. 저는 원래 진짜 저녁에 많이 먹어요. 지금 저녁밥도 안 먹었거든요. 지금 시각이 여덟 시 십오 분 정도쯤이에요. 아직 저녁밥도 안 먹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라도 먹고 있어요.
음, 맛있어. 저는 정말 원래 이천십오 년까지나 한 번도 이런 걸 먹어보지 않았어요. 근데 이천십육 년에 처음으로 이거랑 다른 거 누구 이모께서 갖다 주신 거 먹고 해봤어요. 그때 이후로 젤리나 푸딩 같은 거 너무 좋아해요. 다들 탄산 좋아하잖아요. 탄산은 몸에 안 좋대요. 많이 먹으면. 뭐 가끔씩 먹어도 되죠. 저 오늘 영화관 가고 해가지고 탄산을 좀 먹었어요. 근데 마-, 엄청 많이 먹은 건 아니에요. 잠깐만, 나 많이 먹은 것 같은데? 그 콜라 적을까봐 대, 대사이즈로 세 개 시켜서 하, 한 면당 한 개씩 먹었거든요. 아, 많이 먹었네. 매일 한 번씩 먹으면 안 돼요. 제가 뉴스인가? 어디서 봤는데 그런 거 먹, 많이 먹으면은 혈관에 돌이 생겨서 피가 안 통한대요. 이게 이름이 제리뽀죠? 제리뽀만 먹고 끝날 순 없죠. 그럼 플로라가 아니야. 자, 그 다음 따단! 바로 요구르트예요. 이것도 그냥 먹을, 먹진 않아요. 그 이유가 있죠. 여러분들 어릴 때나 많이 드셔보던 방법 있지 않나요? 요거트. 아, 요거트가 아니지, 요구르트. 바로 가위나 입으로 여기 뒷면을 뜯어서 먹는 행동. 저 진짜 이렇게 많이 했는데 지금 보시면 <clears throat> 일부러 이렇게 해가지고 거꾸로 먹는 요구르트도 있잖아요. 근데 이건 아니에요. 이건 서울우유 거거든요. 뜯어서 먹겠습니다. 조금만 하면 오! 요구르트가 나와요. 너무 많이 잘랐어. 이렇게, 아! 이렇게 잘라서 쪽쪽 먹는 거죠. 이렇게 먹으면 안 좋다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먹는 것도 참 이천십육 년에 처음이에요. 이렇게 원래 안 먹고 이쪽을 터서 먹거든요. 근데 오랜만이다. 냉장고를 뒤져봤더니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거예요.
누가 보면 술 먹는 줄 알겠다. 아, 맛있다. 이 통은 액괴 만들 때나 그럴 때 쓰도록 할게요. 플로라의 액괴 실험실도 아닌, 플로라의 그림 그리기 시간도 아닌, 플로라의 먹방 시간! 바이바이. 이번 거는 편집 안 할게요. 영상이 오 분을 넘어가면 저는 편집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이바이.